여기 정선 오지마을, 오지마을의 빈집이 앞에 터가 꽤 넓습니다. 꽤 넓고 괜찮은데 빈집이 하나 있습니다. 아이고, 이게 뭐 어떻게 가야 되나? 아이고, 이 나무 때문에, 와, 이거 기어서 나가야 되네. 기어서 나가야 돼요. 기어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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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 아, 저건 내 밭에서는 곤드레 작업이 한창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바로 앞에 빈집이 있습니다. 큰 길을, 그러니까 큰 길이 있어도 여기는 워낙 오지다 보니까 굉장히 고요하고 조용합니다. 근데 옛날 집인데 밭에 농사를 안 짓네요. 여기는 농사는 안 지어요. 농사는 안 짓는데 제초제를 친 것 같아요. 밭에다가 쳤는데 집 터가 꽤 좋습니다. 널찍한 게 아주 집 터가 좋아요. 저는 뭐 뒤에 철조망을 쳐놓은 거 보니까 무슨 짐승이 내려오지 말라고 철조망을 쳐놓은 것 같습니다. 집이 아직까지는 반듯합니다. 반듯하게 서 있어요. 집은 아직까지는 반듯한데 앞에 쪽에 가봐야 알겠지만 요렇게 그물을 쳐놨습니다. 집 뒤로 그물. 이 장마철에 이런 데서 뱀이 나와요. 뱀. 예, 조심해야 돼요. 뱀. 집이 꽤 어떻게 왜 비어난 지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아따고 이게 뭐 막 날라오고. 집 뒤는 열었습니다. 뭐 촌집 빈집들은 다 요렇게 돼 있는데 비가 그렇게 안 새었네. 비가 그렇게 새지 않았습니다. 말벌집 있어요. 말벌집이. 여기 이쪽 외관을 봐서는 비가 안 새갖고 나무는 그렇게 썩지 않았는데, 아하, 앞에 쪽이 이렇구나. 아이고, 옆에 벽은 좀 그런 대로 괜찮은데 앞에 쪽이 이렇습니다. 앞에 쪽이.
앞에 쪽이 이렇게, 아이고, 이 거미줄, 아이고야, 거미줄 때문에 잘 가지 못하겠다. 거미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앞에 쪽이 이렇게 됐구만요. 냉장고 앞에 처마는 썩어갖고 이렇게 내려앉아 버렸습니다. 아, 예. 이게 무슨 옛날 농인데 냉장고. 야, 이게 진짜 옛날 냉장고다. 옛날 냉장고입니다. 아주. 문은 뭐 요렇게 다 망가졌고. 아이고야, 다 무너졌다. 다 무너졌어요. 다 무너졌어. 이렇습니다. 수도가 들어왔었는가 보다. 후. 이거는 그 옛날에 소밥통, 소구형이라 그러죠. 소구형. 안에 뭐 농사 일하면서 여기를 농막 비슷하게 사용을 했었겠죠. 그러니까 안에 뭐 비료푸대도 있고. 근데 여기는 이런 데는 안에 들어가려면 겁이 나. 이게 잘못하면 무너져요. 봐봐요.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아. 이야, 옛날 대문인데. 이거는 소 키우던 우사 같고 싹 무너져 버렸습니다. 어이구, 우시시하다. 요 아래도 집터가 하나 있습니다. 아래도 집터가 하나 있는데, 자, 아, 여기도 뭐 집터 같습니다. 옛날 집터. 시골에 빈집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놔두는 거는 집을 새로 지으려고 이렇게 땅하고 집을 사놨다가 이렇게 놔두는 경우도 있고.